농부와 토끼. 이정호. 옛날 어느 시골에 가난한 농부가 살았습니다. 마음은 착했지만 살림이 어려워 낮에는 밭에 나가 온종일 고된 일을 하고 밤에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 나무를 해와야 겨우 살아가는 불쌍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날 농부는 낮에 일을 마치고 밤중에 수레를 끌고 산속으로 나무를 하러 갔습니다. 그때 나무를 수레 가득 싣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산등성이에 조그만 소나무 밑에서 어린 토끼 한 마리가 덫에 다리가 찍혀 슬픈 소리로 살려 달라고 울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음씨 좋은 농부는 이것을 보고 불쌍히 여겨 얼른 덫을 걷어내고 토끼를 살려주었습니다. 죽게 되었던 토끼는 자신의 목숨을 살려준 농부에게 절을 여러 번 하면서 말했습니다. 이 은혜는 죽을 때까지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는 다리를 절뚝거리며 어디론가 가버렸습니다. 그 1년쯤 지나고 하루는 농부가 밭에서 땅을 파고 있는데 산속에 사는 곰 한 마리가 어슬렁어슬렁 내려와서 농부를 보더니 말했습니다. 이놈, 내가 너를 잡아먹으러 왔다. 농부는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인가? 나를 잡아먹겠다니. 그러지 말고 좀 참고 기다리게. 내가 지금 무를 심는 중이니 무가 자라거든 위쪽 고랑은 다 베어서 자네에게 주고 나는 쓸데없는 뿌리나 가져갈 터이니 어떤가? 그러자 곰은 정말 너는 뿌리나 가져가고 위는 모두 나에게 줄 터이냐? 그렇다면 살려주지만 만약 거짓말을 하면 다시는 산에 와서 나무를 베지 못하게 할 것이다. 하면서 곰은 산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후 가을이 되어 그때 심었던 무가 잘 자라 농부가 무를 뽑아들 때가 되었는데 곰이라는 놈이 어떻게 알았는지 농부를 찾아와 말했습니다. 자, 약속대로 어서 무위를 다 내놓아라. 암, 주고 말고 위만 잘라줄 터이니 모조리 가져가게 하고 농부는 얼른 무를 뽑아 무청 무잎만 석석 베어주었습니다. 곰이라는 놈은 속도 모르고 농부가 속이지 않고 주는 것만 좋아하며 쓸데없는 무청만 등에 가득 짊어지고 산으로 돌아갔습니다. 농부는 어렵지 않게 곰을 속여 넘긴 것을 기뻐하며 무를 수레에 싣고 장터로 팔러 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틈에 곰이 또 쫓아와 말했습니다. 자네 그 뿌리만 싣고 어디 가나? 장터로 팔러 간다네. 응, 장터로 팔러 가. 그럼 어디 그 뿌리 맛 좀 보세. 하고 무 한 개를 빼서 먹어보니 무청보다는 훨씬 맛이 좋은지라 곰은 크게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야, 이놈이, 네가 나를 속였구나.
위보다 뿌리가 정말 맛이 좋지 않으냐. 이놈, 너 이제 산으로 나무하러 와 봐라. 한 입에 잡아먹을 테니. 하고 곰은 골이 나서 돌아갔습니다. 농부는 다행히 무를 모두 팔고 돌아왔지만 나무가 하나도 없는데 곰에게 잡아먹힐까 무서워서 산에 가지 못했습니다. 책상도 부숴 불을 떼고 탁자도 부숴 떼고 집안 살림살이를 있는 대로 부숴서 땔감으로 썼습니다. 그것마저 다 없어지고 이제는 부숴 뗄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 나중에는 하는 수 없이 도끼와 수레를 끌고 늦은 걸음으로 산속을 어슬렁어슬렁 걸어갔습니다. 그러자 어디서 어떻게 알고 왔는지 토끼 한 마리가 깡충깡충 뛰어오더니 농부를 보고 무척 반가워하며 말했습니다. 지난번에는 정말 죽을 목숨을 살려주셔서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하고 농부의 얼굴을 올려다보니 근심하는 기색이 가득한지라 토끼는 길다란 두 귀를 종긋거리며 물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근심이 있으셔서 그렇게 고개를 푹 숙이고 힘없이 걸어가십니까? 농부는 다른 게 아니라 산으로 나무를 하러 가면 곰이라는 놈이 잡아먹겠다고 해서 그런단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아니, 곰이라는 놈이 그런 말을 해요? 건방진 곰 같으니 그까짓 것은 염려 마시고 어서 가서 나무를 베십시오. 그러면 제가 가서 구해드리겠습니다. 하고 토끼는 농부의 귀에 입을 대고 무언가 소곤소곤 이야기하더니 저쪽 수풀 속으로 뛰어갔습니다. 농부는 그제야 겨우 마음을 놓고 산속으로 들어가 큰 나무를 도끼로 쾅쾅 찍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벌써 곰이라는 놈이 나무 찍는 소리를 듣고 어디선가 쫓아왔습니다. 이 엉큼한 놈아, 내가 잡아먹겠다고 미리 일러두었는데 이렇게 몰래 와서 나무를 찍는단 말이냐. 오늘은 기어이 잡아먹고 말겠다. 하고 농부에게 달려들었습니다. 농부는 깜짝 놀라는 척하며 말했습니다. 자네가 그렇게 정말 잡아먹겠다는데야 할 수 있나. 그러나 잡아먹더라도 이왕 찍던 이 나무나 다 찍거든 잡아먹게. 그래, 죽을 놈의 마지막 소원이니 그래라. 그렇지만 어서 빨리 찍어야 한다. 곰이라는 놈이 이렇게 우쭐대며 뼈대를 세우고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벼랑간탕하고 총소리가 났습니다. 그러자 곰이라는 놈은 겁이 덜컥 나서 말했습니다. 아이고, 여보게, 사냥꾼이 왔나 보네. 오고 말고 곰을 잡겠다고 벌써부터 와서 찾아다니던걸. 아, 그게 정말인가? 그러면 아마 여기도 올걸. 그럼 오고 말고. 만약 오거든 내가 이 수레 밑에 숨어 있을 테니 자네가 가르쳐주면 안 되네. 하고 곰이라는 놈이 농부의 수레 밑으로 기어들어가 숨었습니다. 그러자 사냥꾼의 탈을 쓴 토끼가 나타나 말했다. 여보, 이리로 곰 한 마리가 오지 않았소. 나는 모르겠습니다. 모르다니? 이리로 분명히 왔는데 모르시오? 이크, 저 수레 밑에 무엇이 웅크리고 있군. 저것은 뭐요? 저것 말입니까? 네, 저것은 저 하고 우물쭈물하는데 곰이라는 놈이 겁을 잔뜩 먹고 작은 목소리로 농부를 보며 말했습니다. 장작이라고 해라, 장작이라고 해. 하고 가르쳐주는 대로 농부는 곰이 시키는 대로 말했습니다. 저것은 장작입니다. 네, 장작이요. 정말 장작이면 수레 위에다 실어 놓았을 텐데요. 하고 의심하자 곰이라는 놈은 도 수레 밑에서 농부를 보고 말했습니다. 수레 위에다 실어라. 수레 위에다 실어. 하는 대로 농부도 곰이 시키는 대로 웅크리고 엎드려 있는 곰을 수레 위에다 실어 놓았습니다. 사냥꾼 탈을 쓴 토끼는 능청을 떨면서도 곰의 하는 짓이 너무 우스워 입이 자꾸 벙긋거렸지만 억지로 참고 또 물었습니다. 여보, 지금 그 수레 위에 실어 놓은 게 뭐요? 글쎄, 장작이에요. 네, 장작이요? 그렇지만 정말 장작이면 도끼로 뗐을 텐데. 하고 의심하는 말을 하자 곰은 도 농부를 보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도끼로 패라, 도끼로 패. 하는 대로 농부는 곰이 시키는 대로 도끼를 번쩍 들어 곰의 등덜미를 콱 내려찍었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사납고 무서운 곰인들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그 어리석은 곰은 수레 위에서 그만 죽어버리고 토끼는 예전에 자기 목숨을 살려준 은혜로 농부의 목숨도 살려주었답니다.